아, 오늘은 우리 채널 구독자분 중에 한 사람이 아, 원통에 있는 의무대가 상당히 생각이 난다고 해서 보고 싶다고 해서 그 근처를 한번 다녀오기로 했습니다. 의무대 그 주변을 조금 천천히 달리면서 한번 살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항상 우리 원통에서는 출발할 때 시외버스 터미널에서 출발하죠. 힘차게 달려갑니다. 지금 오거리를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 중이에요. 아, 또 참 구보하기가 참 힘들었는데 저는 항상 꼴찌로 다 달렸어요. 너무 힘들어서. 네, 오거리를 진입했습니다. 교차로에. 여기서 첫 번째 출구, 두 번째 출구를 빠져나갈 거예요. 그러면 자, 의무대 방향으로 아, 가게 되죠. 오른쪽으로 성당이 보이고 아파트도 높은 아파트가 지금 들어서고 있어요. 또 원통 사람들이 자주 드나드는 한림의원도 오른쪽으로 보이고 있고, 이쪽 방향으로는 그렇게 개발이 잘 안 되는지 상가라든가 집들이 뭐 별로 들어서 있질 않습니다. 조금 헐겁죠, 마을이. 그래서 시외버스 터미널 주변으로 해서 이렇게 밀집해서 상가 건물들이 들어서다 보니까 이쪽으로 좀 사람들의 관심이 소홀해지는 것 같습니다. 예전엔 이 길로 속초 서울 왕복을 하고 그랬죠. 지금이야 오른쪽으로 사 차선 도로가 시원하게 뚫려서 차량들이 전부 다 그 그리로 어, 지나다니고 있습니다만, 이제는 옛날과 틀려서 이 길은 아, 원통 사람들이나 이용하는 그런 마을길로 변했습니다.
자, 의무대를 가기 전에 인근이 되겠는데요. 이런 건물들이 기억이 나나요? 언제 때 근무했는지 몰라도 이 채널 구독자분이 한번 보고 싶다고 해서 제가 다녀오는 중인데, 이런 이 빌라 건물, 예, 새로진 건물들, 예, 아, 좌측으로 의무대대가 입구가 보이고, 아무튼 그 언제 지내는지 몰라도 그 옛날에도 이런 건물들이 있었는지 모르겠어요. 기억이 되살아나는지 모르겠어요. 자, 내 친걸음으로 쭉 삼거리까지 한번 가보기로 했습니다. 고향의 봄은 언제 들어도 참 마음을 울리죠. 뭐 한국 사람들이라면 누구나 다 그럴 겁니다. 어렸을 적에는 아, 이런 환경에서 우리가 자랐으니까요. 만약에 우리가 통일국가를 이룬다면 국가를 고향의 봄, 이 가락에 맞춰서 아, 가사를 새로 만들어서 붙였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남과 북이 같이 교감할 수 있는 노래가 지금 이 고향의 봄이 된단 말이에요. 아주 심금을 울립니다. 여기에 가사만 좀 애국적으로 바꾸면 애국가가 안 되겠습니까? 통일이 될 날을 기다려야죠. 자, 새로 난 삼거리를 빠져나가진 않고 그 전에 차를 어, 돌려야겠습니다. 어느 뭐 큰 식당과 음식점들이 보이네요. 칼국수집, 본가, 본가 이러면 죽 파는 데가 아닌가? 콩나물국밥. 예, 이 식당 앞마당을 갖다가 거쳐서 유턴을 해서 다시 오던 길로 돌아갈 겁니다. 돌아가다가 이번에는 의무대를 한번 정문 앞까지 한번 들어갔다가 차를 돌릴 생각이에요. 고향의 봄은 언제나 들어도 좋아요. 참 향수를 자극하기에 아주 지극한 노래죠.
저는 고향의 노래를 들으면 주로 사춘기 때 보내던 그 철원이라고 하는 지포리, 신철원이라고 하는 그 시골을 떠올리게 되죠. 아직 마을이 듬성듬성 여유 있는 그런 원통거리를 지나고 있습니다. 좀 있으면 이제 의무대가 이제 나타나게 되죠. 자, 의무대가 가까워지니까 또 구보로 다 달려봐야죠. 힘차게 달려서 의무대로 갑니다. 아, 이 구보, 이거 아까 얘기했던 것 같은데 참 군대 있을 때 고생 많이 했어요. 뛰는 것 때문에. 안 뛸 수도 없고, 이 뛰자니 체력이 남들처럼 따라주지 못해갖고 맨날 꼴찌를 하던 기억밖에 없네요. 그러면 조교가, 아, 의무대로 우회전해서 진입합니다. 예. 음, 저 끄트머리가 보이네요. 의무대 정문. 예. 이, 이 하연 씨인가요? 그 구독자 하연 씨가 지금 이거 보고 계시나 모르겠네. 옛날 의무대가 이렇게 생겼습니까? 의무대 앞에서 아예 차를 돌리라고 이렇게 넉넉하게, 예, 넉넉하게 공간을 마련해 놨네요. 차를 휘 돌려서 의무대 정문을 바라보면서 돌려 나옵니다. 아까 구보 얘기하다가 중, 중, 중단, 중단했는데, 아, 항상 꼴찌했다는 기억밖에 없네요. 어, 아주 숨이 차요. 힘들고 꼴찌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꼴찌한다고 이제 옆에 같이 뛰던 조교, 조교한테서 참 기합도 많이 받았네요. 그리고 맨 뒤에는 그 의무대, 의무대 차가 항상 쫓아오고는 그랬었는데, 생각 같아서는 그 의무대 차, 앰뷸런스 차에 좀 실려서 좀 부대까지 들어갔으면 좋겠구만, 그걸 태워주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억지로 억지로 그냥, 예, 꼴찌로다가 그냥 끌려가, 끌려갔던 기억이 납니다.
자, 예전 의무대 주변이 이랬었나요? 오른쪽 건물, 이런 건물도 있었는지 모르겠네요. 언제 제대하셨는지 모르겠네요. 요즘 군인들 외출 나오게 되면은 이 거리까지 뭐 나와서 볼일 볼 게 뭐 있을런지 모르겠네. 이까지 다녀갈 것 같지는 않죠. 쫄병들이 주로 교차로 주변이라든가 아니면 시외버스날 터미널 그 주변이라든가 이런 데서 전부 다 볼일 보고 시간 보내고 그리고 돌아갈 것 같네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교차로가 보이죠? 회전교차로가 보이고 휘 반바퀴 돌아서 반바퀴 돌아서 이번에는 어디로 들어가느냐? 원통 가장 큰 중심도로, 중심가, 중심가를 지나가겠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 구간입니다.
주말이 되면 군인 아저씨들이 뭐 다니는 모습들이 여기저기 눈에 많이 띄더군요. 오늘이 원통 장날인가요? 장날치고 너무나 빈약한데 예전엔 천막들이 꽉 들어차가지고서 차가 좀 진행하기가 힘들 정도인데 오늘은 보니까 뭐 두세 군데밖에 안 뛰네요, 천막이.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장날인가요, 이게 오늘?
자, 원통 중심 도로를 슬슬 빠져나가고 있는 중이에요. 기왕에 이렇게 원통 나들이 나온 거, 아,
전방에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십이 보병부대 그 앞을 한번 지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옛 생각이 나겠죠, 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 구간입니다.
오른쪽으로 원통 초등학교가 보이고, 원통 초등학교를 지나갑니다. 원통 초등학교가 총 학생이 몇 명이나 되려는지. 오른쪽으로 상가들이 제법 있고 아파트들도 있고 그러네요. 예.
전방에 과속 방지턱 구간입니다.
자, 저 멀리 입간판이 보이죠? 예.
제십이 보병사단.
십이 보병부대, 십이 보병부대를 알리는 아, 입간판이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전방.
속도를 늦췄어요. 천천히 편집을 했습니다. 옛 기억을 더듬으라고 말이죠. 천천히 지나가고 있습니다. 힘차게 구보로 다 달려서 지나가야죠. 아침에 기상하고 나면은 아침 점호를 맞춰서 꼭 달리고 그랬죠. 꼭 한 바퀴 연병장을 돈다든가 하던 기억이 나네요. 요즘은 좀 어떤지 모르겠네요. 생활 그 방식이.
이런 아파트 제법 오래되긴 했는데, 아, 아마 한 삼, 사십 년 전 군생활을 하는 사람들은 아마 뭐 저 아파트를 보지 못했을 것 같고, 이 다리를 건너면은 다리 이름은 모르겠습니다만 오른쪽으로 가면은 양구, 왼쪽으로 가면은 이제 인제가 되죠. 이제 저는 집이 인제니까 인제 방향으로 쭉 주행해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이 시간에는 원통의 의무대하고 십이 보병부대 이 근처를 제가 한번 돌아봤습니다. 시터미널 하고 말이죠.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장소에서 뵙도록 하죠. 자, 편히 쉬시길 바랍니다.